준예산은 무엇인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의회에서 통과돼야지 돈을 쓸 수 있는데 통과 안 됐으니 작년에 준해서 예산을 쓴다.
그쵸. 예.
기준들이 있는데 뭐 기관 시설 운영과 관련된 비용 쓸 수 있고 법령이나 조례에 의해서 쓸 수 있는 돈 쓸 수 있고, 세 번째가 이미 예산으로 승인된 계속 사업에 대해서 쓸 수 있다.
그쵸. 예. 법령으로 주-, 예. 정해진. 네.
신규 사업은 할 수 없다는 거죠. 예를 들면 작년에 오억이 책정됐으면은 올해 예산 안에는 이제 구청에서 제출한 예산안에 만일 육억이 돼 있다.
예. 예. 예.
근데 예산안이 통과가 안 됐잖아요.
그럼 오억만.
오억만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게 교묘, 공교로운 게 작년에 비해서 올해 예산이 사 점 팔 퍼센트가 삭감됐잖아요.
네네네.
서대문구가.
네.
항상 예산은 커진다라는 개념하에서 움직였었잖아요. 우리 삭감됐잖아. 오 퍼센트가 한 사백억 가까이가 깎인 예산이잖아요. 근데 안 깎였어. 그 예산들이. 그러면은 이거는 좀 달리 볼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었어요. 제가 뭐 약간 희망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봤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준예산은 어쨌든 쪼그라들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다. 예.
이제 소위 말해서 신규 사업에 대한 아이디어들을 넣었었던 거잖아요.
예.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에 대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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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하고 싶은 걸 <laughs> 결국 이제 못하는 부분들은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했던 것처럼 예산 규모가 작년이 더 컸기 때문에 실제 그 예산 운영의 어려움은 그렇게 적을 수도 있다.
그쵸. 예. 예. 있을까?
그러니까 세 개를 봐야, 돼, 봐야 돼요.
네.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과 이번에 준예산으로 편성된 것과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예산 중에서 못하고 있는 게 뭔지 사실 이걸 다 비교해야 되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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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서대문구의 의결에 대해서 비판적인 이제 보도자료 나올 때도 삭감은 여섯 건 사십팔억밖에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한 민생 예산이 깎인 것처럼 보도자료가 나갔잖아요.
네. 구청장은 뭐 이백억 얘기하고 다녔고, <laughs> 그리고 보도자료에 나온 숫자만 더하면 한 팔십팔억 정도 됐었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 자체도 잘못된 허위 사실이었다고 제가 이제 말했고, 그건 이제 거짓 선전인 거죠.
그쵸. 예.
이게 십이월 삼십일 날 전 부서에다가 준예산을 갈 테니 각 부서마다 준예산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올리라고 했잖아요.
그쵸. 올려라.
그럼 다 취합돼 있잖아요.
예. 그쵸.
그럼 지금 벌써 새해 지난주 육 일이에요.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에 그게 다 정리됐으니까 문자를 보냈잖아요.
그쵸. 예.
그럼 공개해야죠.
문자가 왔는데 그림, 그 그림 파일이 두 개가 겹쳐서 온 파일이 있었잖아요.
네.
보면은 복지 관련해서 예를 들면 어르신 복지 증진 사업 등 전면 중단 이렇게 왔습니다.
네. 네.
야, 사실 제가 읽어.
드리겠습니다. 복지 분야에서는 임산부 지원 사업, 임신 축하금하고 건강 지원 등이라고 했고요. 청소년 활동 지원 사업, 그다음에 어르신 복지 증진 사업 등이라고 돼 있어서 그 앞쪽으로 하면 노인 일자리가 전면 중단된다. 그다음에 민생에서도 세 군데인데 공공 일자리 사업이 있고 중소상공인 지원 사업, 그다음에 마을버스 개선 및 재정 지원 사업 등이 전면 중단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안전에서는 해충 방역 사업, 자율방재단 운영 사업, 공동주택 안전 점검 관리 지원 사업 등이 전면 중단된다. 아홉 개가 아니구나. 등이란 거 훨씬 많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뭐.
복지, 민생, 안전해갖고 아홉 개를 지금 얘기하는 거는 어, 소위 말하는 주민 감성을 건드리려고 하는 전략이죠.
네. 예.
서대문 구의회에서 깎은 예산은 농구단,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공무원 기숙사죠.
여섯 개, 다섯 개, 기숙사, 예, 함신이 이억 구천만 원.
그 다음에 함신이 오케스트라, 그 다음에 홍제천
한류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어, 서머 페스티벌 이렇게 해서 다섯 개 기금 사업에서 지금 홍제역의 어, 유진상가 일대 역세권 사업 그 설계 십일억 이렇게 해서 한 대충 한 사십팔억 정도.
다섯, 예, 유진상가 일대. 근데 여기서 지금 민생이 아주 급하다고 할 만한 사업이 없어요.
그렇죠.
뭐 풀이한다면은 계속적으로 말하지만, 그러니까 구의회가 예산을 이제 통과한 이후 그건 바로 확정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법령 위반을 이유로 통으로 지금 재의요구한 꼴이 됐으니 재의요구서 자체도 문제가 있지만 이게 지금 준예산 체제로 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준예산 체제도 본인들이 이렇게 심각하다고 생각하면은 재의요구를 철회하고 우선은 받아들이고 추경을 통해서 여러 가지 공방을 하든 협상을 하든 이 과정을 하면 돼요.
본 예산 자체도 굉장히 문제가 많다.
본인들이 민생예산을 애초에 깎아서 올린 거죠.
어.
뭐 행안부나 이런 데 이제 질의한 내용들이 있어요. 그 질의한 내용 중에도 보면은 뭐 이천십 년 정도의 질의한 내용인데 거기에도 법령이나 조례에 대해서 이렇게 지출하도록 돼 있는 부분에서 임의규정으로 되어 있는 지출을 할 수 있느냐라고 이제 질의를 한 거죠.
예. 네.
행안부인가 뭐 여기서는 이게 강행규정이냐 임의규정이냐를 따지진 않는다.
아니 근데, 근데 법문 자체가 그걸 따지지 않게 되어 있는데 그걸 왜 자기들이 따지는지 모르겠어요.
예, 이게 근거가 있냐 없냐를 말했던 거지, 이건 국가 전체적으로 어떤 해석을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질의란 말이죠.
예, 예.
음, 그 질의에 대해서 답을 줬단 말이죠.
그렇죠. 저희가 생각하기로 준예산이라고 하는 것에서 이 사업들이 전면 중단될 이유도 없는 사업들을 전면 중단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이것은 굉장히 주민들에게 큰 거짓말이든 뭐 실수로든 일부러든 어, 사실이 아닌 내용을 주민들에게 홍보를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 동의하시죠?
네.
예. 오늘의 주민서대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황원이었고요.
네, 차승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거의
근데 이제 재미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일월 십오일 날 서대문 구청에서 신년 할애를 한대요.
어 그래요.
그건 무슨 돈으로 하시는지 제가 궁금해요.